안녕하세요. 영통 베이비하우스 진석군입니다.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휴대용 유모차죠. 줄즈 에어플러스 제품의 오백 대 한정의 에디션 컬러가 런칭했습니다.
영통 베이비 하우스.
자, 일단 뭐 저희 판매 순위 컨텐츠가 어떻게 보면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좀 기다리시고 좀 체크하시는 영상인 것 같습니다. 그 판매 순위에서 지금 휴대용 일 위 굳건하게 지키고 있는 줄즈 에어플러스 휴대용 유모차 신컬러가 런칭했습니다. 사실 저희 영상이 출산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다시 한번 꼭 짚어보지만 휴대용 유모차는 네, 최소한 육 개월부터 그 이후로 사용해 주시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대부분 휴대용 유모차들도 안전 기준을 더욱 깐깐하게 까다롭게 보기 때문에 사실 신생아도 탑승해도 되는 안전검사들을 보고 오는 제품들이 워낙에 많이 런칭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저희가 휴대용 유모차는 자체적인 프레임이나 체급을 생각했을 때 최소한 육 개월이고, 사실 원래 제가 꾸준히 돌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려왔는데 십이 개월 이상이라고 정말 현장의 소리를 들어보면 그냥 그 이전부터 쓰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정말 체급 이런 걸 좀 이해하시고 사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줄즈 에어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에어콧이 있기 때문에 또 신생아일 때, 진석군 저는 신생아일 때도 공항이나 차 타고 많이 좀 돌아다녀야 됩니다 하는 분들이 있으면 또 콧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굉장히 활용도가 넓은 휴대용 유모차이기도 하죠. 줄즈 에어플러스의 일단 이번 에디션 컬러가 새로 런칭을 한 거기 때문에 컬러부터 한번 보게 되면요, 오프닝에서 언급을 드렸듯이 에디션 컬러인 르네상스 타프와 헤이즐 브라운 컬러 두 가지 컬러가 런칭했습니다. 예전에 블랙으로 돼 있는 르네상스 컬러도 한정 수량으로 런칭을 했었었는데 이번에는 르네상스 타프 컬러로 런칭을 했고요. 근데 확실히 저희 매장에도 두 제품을 디스플레이 해놓으니까 정말 이 제품이 확 눈에 띌 정도로 너무나 예쁘고요. 제가 줄즈 에어플러스 리뷰에 보시면 좀 디테일한 부분도 많이 제가 체크를 해놨는데, 줄즈 에어플러스만의 또 디자인적인 강점이라고 한다면 저는 꼭 장바구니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줄즈 에어플러스가 컬러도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지만 장바구니 역시 똑같은 컬러로 들어간다는 것이 굉장히 디테일하고 디자인적인 장점인데요. 대부분의 휴대용 유모차가 장바구니를 그냥 해먹 스타일로 검은색 패브릭을 그냥 걸어놓는 정도로 하는데, 줄즈 에어플러스 같은 경우는 장바구니 프레임이 따로 짜여져 있고 그 부분의 원단도 같은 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르네상스 타프 같은 경우에도 표범 무늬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무늬, 호피 같은 무늬가 들어가 있는데 장바구니 부분에서도 그 부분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장바구니는 오 킬로그램까지 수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프레임이 짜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고 딱 모양이 망가지지 않게 짐을 많이 수납할 수 있다는 점도 좋고요. 뒷부분 역시 이렇게 색깔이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 휴대용 유모차들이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때 이런 내부에 이어지는 이음새 부분에 있는 패브릭을 보통 일반적으로 블랙으로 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렇게 뒷부분까지 깔끔하게 이어져 있다는 것도 굉장히 매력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특히 뭐 줄즈 에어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접는 건 너무 쉽죠. 접어놨을 때 저는 오히려 딱 이렇게 뒷부분이 뭔가 서류 가방 같은 느낌으로 딱 네모나고 깔끔하게 접어지는 것이 디자인적으로 굉장한 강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확실히 사이즈 같은 경우도 기내반이 뭐 기본적으로 되지만 깔끔하게 접어진다는 것 자체가, 모난 부분이 없다는 것 자체가 차에 넣거나 이렇게 집에서 보관하기에도 편리한 것 같고요. 그리고 숄더 스트랩을 통해서 이렇게 메고 다닐 수도 있죠. 구조상 바퀴가 딱 깔끔하게 겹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잘 접을 때 걸리지도 않을 뿐더러 굉장히 밖으로 바퀴 부분이 노출되는 부분도 적어서 혹시 다른 짐과 같이 놨을 때 오염되는 걱정도 조금 더 줄일 수 있다는 것도 구조적인 디테일을 엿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줄즈 에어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요즘 너무 인기가 많기 때문에 뭐 많은 분들이 저희 리뷰도 봐주셨고 굉장히 컴팩트하고 작게 접어지는 제품입니다. 그래도 오늘 이 영상에서 조금이나마 이번 영상으로 줄즈 에어플러스를 확인하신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도 간략하게 줄즈 에어플러스의 장점을 다시 한번 짚어본다면 휴대용 유모차 치고는 굉장히 넓은 내부 사이즈를 보여줍니다. 특히 측면폭이 사십 센티미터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넓고요. 제 어깨가 어쨌든 또 어좁 진석군은 싹 숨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널찍한 사이즈를 보여주기 때문에 휴대용 유모차 같은 경우는 이미 아이 첫째 분을 키워보셨거나 지금 뭐 다섯 살, 여섯 살 아이들이 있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오래오래 사용하는 유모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넓다는 것은 그만큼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반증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에 지퍼를 통해서 한 단계 열어서 더 등받이를 줄여줄 수가 있고요. 내부에 있는 단추 똑딱이를 풀어주시게 되면은 더 누워서 백칠십 도까지 거의 풀 플랫 형태로 더 눕혀진다는 것도 너무나 큰 장점입니다. 지금 측면 부분에서 보면 거의 바닥과 평행할 정도로 많이 누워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느껴질 수 있는 바로 줄즈 에어플러스의 쿠션감도 너무나 좋습니다. 아무래도 휴대용 유모차가 경량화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하다 보니 굉장히 시트가 얇거나 조금 저렴한 퀄리티를 보여주는 브랜드도 있을 수 있는데요. 굉장히 두툼한 쿠션감을 보여준다는 것도 너무나 장점입니다. 그리고 뭐 내부를 이렇게 열어주게 되면은 또 너무 패브릭으로만 되어 있으면 아이가 더울 수 있으니까 공기가 잘 순환될 수 있는 통풍창이 이렇게 틈새에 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부에서도 뭐 디테일을 엿볼 수가 있죠. 퀄리티 높은 유모차에서 디테일 중에 가장 좋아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벨트 컬러가 다를 때입니다. 보통 저희가 뭐 가방끈 같은 거 생각해 주시면 다 그냥 블랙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줄즈 에어플러스 같은 경우는 컬러별로 다른 이 벨트 색깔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도 너무나 좋습니다. 특히 이 헤이즐 브라운 같은 경우는 약간 무광이긴 한데 굉장히 은은하게 빛도 반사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의 벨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에 가랑이 사이 버클에 있는 쿠션이 굉장히 두툼하고요. 어깨 패드 역시 굉장히 두툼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어깨 패드가 아이가 깔고 앉지 않도록 어느 정도 서 있는 형태를 볼 수가 있고요. 위아래로 버클을 통해 굉장히 손쉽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버클은 기본적으로 오 점씩 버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우리 아이가 허리 부분 벨트만 하는 것을 좋아한다 라고 할 경우에는 허리 부분만 끼거나 어깨 부분만 끼거나 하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오 점씩 하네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오, 되게 좋아 보인다. 여기 어디랬지? 수원 영통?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잠깐! 방문해 주실 필요 없습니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영통 베이비하우스 추가하시면 전국 최저가로 지금 그 자리에서 비대면 결제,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부분일 수도 있겠죠. 핸들링 부분을 한번 짚어볼 텐데요. 아무래도 휴대용 유모차 같은 경우는 특유의 가벼운 무게 때문에 핸들링이 당연히 절충형과 디럭스 유모차에 비해서는 조금은 떨어질 수 있는데요. 줄즈 에어플러스가 가장 많이 판매되는 큰 이유 중에 하나도 바로 핸들링입니다. 특히 휴대용 유모차에서 나오는 특유의 경쾌한 핸들링 뿐더러 굉장히 안정감 있고 스무스하게 바퀴가 뻑뻑하다던가 걸리는 느낌이 일체 없는 아주 좋은 서스펜션과 볼 베어링을 갖고 있다는 점, 그리고 다른 휴대용 유모차 대비해서 굉장히 두꺼운 뒷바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휴대용 유모차가 이 휠 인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만 두께도 굉장히 두꺼울수록 안정감을 보다 더해줄 수 있겠죠. 특히 휴대용 유모차가 바퀴가 너무 얇을 경우에는 네 개의 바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양옆으로 잘 엎어지진 않습니다만 바퀴가 너무 얇으면 살짝 힘을 다르게 주더라도 빙판길에서 미끄러지는 일이 있을 수도 있는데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 장점을 유지할 수도 있고요. 아까 접었을 때도 보았지만 앞바퀴와 뒷바퀴의 폭이 다르기 때문에 접었을 때도 구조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마감이 돼서 접어진다는 것도 너무나 큰 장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사실 디테일하게 되게 장점들도 굉장히 많지만 저희가 리뷰 영상이 이미 올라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저희가 간략하게 신컬러, 에디션 컬러가 런칭했기 때문에 촬영하는 영상이다 보니까 조금 더 자세한 줄즈 에어플러스 리뷰는 저희 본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제품의 디테일한 그리고 디자인의 전체적인 모습을 한 번 더 체크해 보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줄즈의 패밀리 룩이라고 할 수 있는 rivetless 디자인을 또 여기서 설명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리벳이 그냥 쉽게 말하면 나사입니다. 나사. 근데 당연히 저희가 일반 분들께서 풀 수 없는 리벳이라고 하는 나사를 사용해서 마감을 해놓고 그렇게 해야 좀 더 튼튼하게 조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유모차나 이런 것들에 리벳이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근데 줄즈 브랜드 같은 경우는 그 리벳의 자국이 보이지 않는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있다라고 하더라도 최대한 프레임 안쪽으로 숨겨놓기 때문에 이런 나사 자국이 없다는 것도 너무나 깔끔한 디자인에서 포인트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휴대용 유모차가 디자인적으로 예쁘다라는 얘기를 참 하지 않는데 줄즈 에어플러스 같은 경우는 다른 유모차들과 비교했을 때도 굉장히 예쁘다는 평을 많이 듣는 제품이고, 특히 범퍼바 같은 경우에도 컬러가 세 가지로 나옵니다. 이번에 런칭한 에디션 컬러는 그레이 톤의 가죽 핸들을 사용을 했는데요. 앞부분에 있는 범퍼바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이렇게 브라운 컬러라던가 또 통일해서 그레이 컬러로 하셔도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만의 취향을 사용할 수도 있는 것도 좋고, 사용하는 가죽의 질감이 또 굉장히 부드럽고 짱짱하기 때문에 그립감 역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핸들링이 제가 뭐 워낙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핸들링을 보여주기 때문에 별도로 구체적으로 깊게 칭찬은 하지 않았지만, 특히 핸들이 두툼한 것도 이 핸들링에 좀 큰 영향을 끼치거든요. 아무래도 자동차가 핸들이 너무 얇으면 어 뭔가 너무 좀 가벼운 것 같은데, 실제 핸들링이 가볍지 않더라도 핸들이 주는 그 첫 느낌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유모차에서도 이 핸들 부분의 두께감, 이 질감이 굉장히 중요한데 굉장히 두툼한 핸들로 들어가 있다는 것도 너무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부분이 바퀴를 보면은 두 컬러가 바퀴의 색깔도 좀 다릅니다. 이제 르네상스 타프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으로 테두리가 들어가 있고, 헤이즐 브라운 같은 경우는 어두운 컬러로 또 디테일을 줘서 좀 컬러의 차별화를 준 포인트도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헤이즐 브라운이 영상에 어떻게 비춰질지는 모르겠는데 브라운이지만 브라운보다는 오히려 더 다크한 컬러가 더 들어가 있어서 이 컬러가 굉장히 다른 유모차들 사이에서 유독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줄즈 딱 브랜드 로고 이렇게 쬐끄맣게 이렇게 각인이 돼 있는 것도 확실히 내가 명품 유모차다라는 것을 좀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오백 대 한정으로 새롭게 런칭한 줄즈 에어플러스의 에디션 컬러인 르네상스 토프와 헤이즐 브라운을 직접 한번 영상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영통 베이비하우스 오시면은 방문해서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까 다른 컬러들과 직접 비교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컬러가 더 예쁜지, 혹은 어, 저는 이런 컬러가 예쁘던데 이런 톤으로 좀 디테일 넣어도 유모차가 예쁠 것 같은데 라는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